안녕하세요. 제이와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underpinning 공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Underpinning 공법이란 기존 건축물의 기초를 보강하거나 신설하여 기존 건물을 보호하는 공법을 말합니다. Underpinning 공법의 시공 순서 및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시공 순서는 사전조사, 준비공사, 가받이 공사, 본받이 공사, 철거 및 복구 순입니다. Underpinning 공법의 특징 중 장점은 기초 지지력 향상, 건축물 증축 가능, 건물의 침하 복원이 있습니다. 단점은 공사비가 고가이고 국내 실적이 미흡하고 대형 건축물의 적용이 곤란하다는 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underpinning 공법의 종류를 살펴보겠습니다. 기초 보강 공법에는 바로받이, 보받이, 바닥판 받이 공법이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받이 공법을 그려주세요. 지반 보강 공법에는 야액 주입 공법, compaction grouting, 차단벽, 이중널 말뚝 공법이 있습니다. 다음은 underpinning 공법 적용 시 유의사항입니다. 실시간으로 계측 관리를 실시합니다. 시공 전 사전 조사를 철저히 합니다. 시공 시 부동침하는 허용가 비내로 관리합니다. 이상으로 underpinning 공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